양괄호 2번 양도소득금액 계산. 이 공식도 무지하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 두 번째 공식이에요. 두 번째 공식은 양도 차익을 구했으면은 여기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을 빼주면은 양도소득금액이 나오더라. 공부하실 때 이렇게 합니다. 공식을 외우고 이 공식에서 중요한 이론이 뭐냐? 양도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빼주면 소득금액이 나오는데 이게에서 이론은 얘죠. 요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올해는 굉장히 유력합니다. 그냥 한번 해봤어요. 형광펜하고 난리가 났어요. 다 중요한 건데 뭐. 잘 쳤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중요한 이론입니다. 얘는 알아두실 때 또 외워야 되냐? 아니죠. 얘는 올해 개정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알아둬야 되는 게 이름 자체에 답이 다 주어집니다. 이름 자체. 그것만 찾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자, 어떻게 찾냐? 여기 짠하다. 다 조금해. 다 없어. 왜 그러죠? 두꺼운 거, 이런 거 줘야지. 아유, 너무 무거워. 자, 그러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답은 뭐예요? 장기간 보유하는 것은 특별히 공제해주겠다. 공제는 항상 많아야 좋아요, 적어야 좋아요? 많아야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원래는 공제 혜택이 없어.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야. 야, 장기간 보유한 자산을 양도하면은 특별히 공제해줄게. 그럼 그 조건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거란 얘기죠. 그럼 첫째 뭐냐? 조건은 등기가 돼 있어야 돼요. 뭐가 돼 있어야 돼요? 등기. 등기된 3년 이상 보유한 토지와 건물. 그러니까 특별공제, 여기 보세요. 이따가 배울 게 기본공제라는 용어가 있어. 기본공제는 기본이야. 무조건 해줘. 특별공제는 다 안 해줘. 특별히 몇 개만 공제해준다. 이름 자체에 나와 있어요. 그럼 특별공제는 과세 대상 배웠죠. 양도소득과세 대상. 그 중에 3개만 공제해줘. 특별히. 3년 이상 보유가 된 토지와 건물. 그 다음 조합원 입주권. 조합원 입주권은 내가 입주권을 원시 취득했을 때만 되지 다른 조합원에게 돈 주고 사온 건 안 된다는 얘기.
따라서 세 개만 특별히 공제. 등기돼 있고 3년 이상 보유가 된 토지와 건물, 그 다음에 조합원 입주권. 세 가지만 특별히. 이건 꼭 알아둬야죠. 토지, 건물, 입주권. 그 다음에 뭐냐? 적용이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적용이 안 되는 것을 하기 전에 적용되는 것 여기에다 거주자만 받아요. 빨개서 안 보이네. 거주자만 장기 보유 특별, 아니, 국내 자산만. 미안해요. 이게 안 보이죠? 국내 자산만 양도했을 때 특별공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자산 팔면 특별공제 못 받아. 국내 것만 받을 수 있다는 것. 어이구, 이걸 또 어떻게 듣고 왔어요? 아우, 너무 착해. 이건 저기도 있는데. 아, 이게 없어서 그렇구만요. 그래요, 뭐. 급한 거 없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꼭 알아야 될 게 국내 것만 해당이 됩니다. 외국의 것은 특별공제가 안 돼. 그래서 국내 자산만 받을 수가 있다. 그럼 배제, 적용하지 않는 건 나왔잖아. 외국에 있는 건 특별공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미등기된 것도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 얘가 중요한 거야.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는 1세대 2주택 이상은 공제 혜택을 못 받는 거예요. 얘만. 그러니까 다른 지역은 1세대 2주택, 3주택 다 받을 수 있어. 조정대상 지역에 2주택 이상만 못 받는다. 얘가 제일 중요한 거죠, 사실. 그래서 여기가 조정대상 지역이다. 1주택 받을 수 있어. 2주택 이상 못 받아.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다. 1주택 받아. 2주택 받아. 3주택 받아. 다 받아. 그러니까 못 받는 것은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는 2주택 이상만 못 받는다. 그러면 주택이다 그러면 일반주택, 일반주택도 있지만 조합원 입주권도 1주택이 되니까 주택 하나 있고 조합원 입주권 한 개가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다. 그럼 1주택, 2주택, 몇 주택? 2주택 똑같다는 얘기죠. 주택, 주택을 보유해도 2주택이고 주택 하나, 입주권 하나 갖고 있어도 2주택이 된다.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 안에 2주택 이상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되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문제인데 요거죠. 공제율.
장기 보유 특별 공제다 그랬으면은, 장기 보유 특별 공제다 그랬으면은 공제율이 보유기간별로 달라요. 기간이 길수록 공제율이 커요. 그러니까 너 잠깐 사다 팔고 이러지 말고 장기간 보유하고 있다 팔면 공제 많이 해줄게. 이 공제율이 헷갈리지 마세요. 먼저 하나 볼게요. 2%하고 8%가 있는데 토지 건물은 1년에 2%야. 1년에 2%. 그럼 3년 이상 보유해야 되니까 3년이면은 2% 곱해서 몇 프로? 6%. 계속해야 되나? 4년이면 2% 곱해서 몇 프로일까요? 8%. 더 이상 못하겠어. 15년이면 최장 2%다 그러면 몇 프로? 30%. 따라서 토지와 건물은 6에서 몇 프로까지? 30%까지. 15년 넘어도 30%뿐이 적용받지 못해. 얘는 쉬워요. 토지 건물 1년에 몇 프로? 2%. 최하 6%부터 30%까지죠. 왜? 3년 이상 보유해야 되니까. 그래서 시험에 잘 봐야 됩니다. 시험에 보면 꼭 괄호 열고 2년 6개월 이렇게 나와. 항상 장기 보유다 그러면 기간부터 먼저 보세요. 3년 이상이 돼야, 3년 이상이 돼야 토지든 건물이든 1주택이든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3년이 안 되면 다른 거 쳐다볼 필요 없어. 무조건 장기 보유 못 받아. 이렇게 찾는 게 요령이에요. 문제가 장기 보유 특별공제 물어봤다. 그럼 3년 이상 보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만 봐. 그 다음에 나머지를 봐야죠. 그 다음에 토지와 건물은 1년에 몇 프로씩? 2%씩 곱하면 돼요. 중간에 거 외울 필요 없잖아. 그죠? 그냥 연수에다 2%만 곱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얘가 포인트인데 여기서 조건이 뭐냐? 과세되는 1세대 1주택이야. 과세되는 1세대 1주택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해가 안 갈 때도 있죠. 1세대 2주택, 1세대 1주택 3년 이상 보유했으면 비과세가 되는데 이해 가시겠나? 그럼 얘는 뭘 생각하면 돼? 과세되는 1세대 1주택 3년 이상이라 그러면 고가주택 같은 게 해당이 되겠죠. 이해 가셔요? 1세대 1주택 3년 이상 보유했으면 2년 이상 보유는 비과세 요건 갖췄잖아. 그래서 조건이 뭐냐? 과세되는 거. 비과세되는 건 공제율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그냥 비과세니까.
그래서 요거 알아두셔야죠. 과세되는 조건인 1세대 1주택은 요거 올해부터 강조됐어요. 개정됐어. 작년까지는 무조건 8%야. 보유기간만 인정했어. 올해부터는 보유기간 4%, 거주기간 4%. 그러니까 거주기간은 조건이 있어요. 2년 이상만 거주하면 돼. 그러니까 비과세 요건은 2년 이상 보유가 되겠죠. 과세되는 건 3년 이상 장기 보유받죠. 그런데 그 중에 거주기간은 몇 년 이상이면 4% 받을 수 있느냐? 2년 이상. 거주기간은. 그럼 아주 간단해요. 얘는 괜히 적어보고 헷갈리면 안 돼. 요거 설명만 잘 들으면 돼. 이거예요. 1세대. 물론 과세되는 게 1세대 1주택이다 그랬으면은 보유기간에 따라서 1년에 4%야. 4%. 그 다음에 거주기간 조건에 따라서 1년에 4%야. 여기까지는 이해 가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따져볼까요? 어떻게 할까? 5년 보유, 5년 거주 이렇게 나왔어. 그럼 보유기간은 연 4%죠. 그러면 5년 곱하기 4%. 그럼 몇 프로? 20%. 이것도 거주기간도 4%죠. 5년 거주했으니까 5년에 4%는 몇 프로? 20%. 두 가지를 합산하니까 몇 프로? 40%가 되겠죠. 이해가셔? 작년처럼 해도 돼. 작년엔 8%니까 5년 곱하기 8%. 그럼 40%예요. 다만 올해부터는 거주기간 요건이 강해졌다는 얘기죠. 자, 하나 해볼게요. 여기다 쓸까요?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죠. 다를 때가 있지. 다를 때가 있는데 뭐냐? 5년 보유. 5년 보유했는데 이 중에 3년을 거주했대. 3년 거주했대. 그러면 3년에다가 거주기간은 1년 몇 프로? 4% 그러면은 3, 4, 12, 12% 같이 하면은 32%. 조금 이해 가요? 아니야, 불안해 죽겠어. 그냥 보유기간에 곱하기 4%, 거주기간 곱하기 4% 하면 돼요. 보죠. 3년 보유, 2년 거주. 3년 보유면 3년 곱하기 몇 프로? 4%. 3, 4, 2년 거주했으면 4% 곱하면 8%, 더하니까 20%가 된다는 얘기죠.
이 거주기간은, 나 곱하기 나와서 어떡하면 좋나? 2년 거주, 거주기간은 2년 이상이면 공제받을 수 있는 거야. 만약에 1년 거주, 그럼 못 받아. 빵 프로야. 이해가셔? 아니야. 해봐요. 말로 해서 소용없어. 3년 보유, 1년 거주. 그러면 3년 곱하기 4%는 3, 4, 어이, 구구단 깨쳤네. 그 다음에 1년 거주, 2년 거주 요건이 안 되잖아. 빵 프로. 그래서 12%. 올해부터 강화가 된 거니까. 이해 가셔? 아니, 한 번 더 해. 끝장을 내. 10년 보유, 10년 거주. 그럼 10년 곱하기 4% 하니까 얼마? 40%. 10년 거주, 10년 곱하기 4%니까 얼마? 40%. 몇 프로? 80%. 최대 80%. 뭐만? 1세대 1주택 과세되는 것만. 이해가셔? 그러니까 보세요. 3년 이상 보유, 3년 이상 거주. 그러면 3, 4, 3, 4, 12, 3, 4, 12, 24%가 되겠죠. 그 다음에 3년 보유, 2년 거주 하면은 2, 2, 4, 8. 맞나요? 어디 갔어? 여기 있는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2년 이상 거주만 되면 1년에 4% 받으니까 연수 곱하기 4% 하면 돼요. 보유기간도 연수 곱하기 4% 해주면 되겠죠. 거주기간만 한 번 더 보시면 돼요. 올해부터 신설된 거니까. 그래서 잘 봐요. 과세되는 1세대 1주택은 최대 몇 프로? 30%, 80%. 토지와 건물은 최대 몇 프로? 30%가 된다는 게. 요거 알아두시면 끝이야. 더 이상 할 필요 없어요. 나머지 비거주자가 국내 자산을 양도했다. 이런 거 다 아직 공부할 필요 없어. 장기보유주택은 토지, 건물, 과세되는 1세대 1주택 요것만 여러분이 달달해. 토지 건물은 연수 곱하기 몇 프로? 2%. 토지 건물은 지금 두 개뿐이 안 배우는데 토지 건물은 연수 곱하기 몇 프로? 2%. 최대 몇 프로? 30%. 과세되는 1세대 1주택은 보유기간 몇 프로? 4%. 거주기간 최대 몇 프로? 80%. 끝. 이렇게만 공부하면. 그러면 공제율을 배웠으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느냐? 요것은 양도차익에서 요놈에서 장기 공제율을 곱해주면 나온다는 거. 양도차익에다 공제율 곱하면 되는 거예요. 계산 한번 해줘요. 양도차익이 100만 원 나왔어. 그런데 3년 보유, 3년 거주를 했어. 1세대 1주택이야.
그럼 3년에 4%니까 12%죠. 에? 나 혼자 하는 것 같아. 외로워. 그럼 24%인가요? 그러면 100만 원 양도 차익에 대해서 24%니까 얼마? 24만 원. 빼주면은 소득금액이 76만 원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 가셔? 이렇게 내가 조심스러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일단 장기보유 특별공제다 그랬으면은 공제율은 토지와 건물은 몇 프로? 2%, 최대 30%. 과세되는 1세대 1주택은 보유기간 몇 프로? 4%, 거주기간 4%. 그 해당되는 연수만 곱하면 되죠. 최대 몇 프로? 80%. 여기까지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럼 계산 문제가 나와도 우리가 다 맞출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은요, 62쪽에 동그라미 디귿 체크, 63쪽에 리을 체크, 4번 보유기간 계산 체크. 그것은 5, 6월 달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식 배워야 될 것 중에서 세 번째로 마무리라고 봐도 돼요. 마무리라고 봐도 됩니다. 마무리.